오이코스에서 하나님 앞에 귀한 특송을 올려드렸는데, 이 찬양 가사처럼 우리 오이코스 멤버 한 분 한 분에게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경험될 수 있기를 우리 함께 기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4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읽고 마지막 33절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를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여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주님 전에 불러주시고 이렇게 찬송하며 말씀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때 그 말씀 우리 삶의 이정표가 되게 하시고 그 말씀 우리 삶을 일으켜 세워주시는 복된 말씀이 되게 도와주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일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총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담아 찬양한 라헬, 온유, 지혜, 사랑 오이코스 멤버 한 분 한 분을 일일이 기억해 주시옵고, 찬송이 고백일 뿐만 아니라 일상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에 더하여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어 하나님 앞에 특별한 제목과 예물을 드리며 기도하는 손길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옵고 그 위에 손을 얹어 주셔서 부족한 종이 함께 기도할 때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입술로 간증할 수 있도록 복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게 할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바다에 비유하곤 합니다. 여러분, 많은 것들이 우리 삶에 있는데 왜 사람들은 우리 인생을 바다에 비유할까요? 잔잔하고 평화로울 때는 그 바다가 우리에게 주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마음에 그 바다를 보는 사람에게 마음의 평안함을 주고 또 해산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풍성한 먹거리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랬던 바다가 태풍과 만나게 되면, 폭풍우와 만나게 되면 쓰나미같이 풍랑과 파도가 일게 되면서 마치 우리를 잡아먹을 듯이 달려드는 것을 보게 되고, 실제로 이 바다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해마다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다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잔잔하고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주기도 하지만 화가 나면 우리의 삶에 위협이 되는 존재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많은 철학자들은 인생을 바다에 비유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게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좋을 때도 있지만 또 힘들 때도 있는 이런 변화무쌍한 인생을 비유하며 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전도서 7장 14절 말씀을 좋아합니다. 아마 많이 여러분 들어보셨겠는데요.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뒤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여기 보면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나와 있고, 형통한 날 해야 할 일과 곤고한 날 해야 할 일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말하는 이유는 우리 삶은 늘 형통하기를 원하지만 곤고한 날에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우리 삶이 늘 곤고해 보이지만 마침내 형통한 날이 다시 다가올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관점에서 우리 인생이 이 양면성이 있다는 것을 보는 관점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 24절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오늘 본문 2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지금 제자들이 고난을 당하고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왜 제자들이 고난을 당하고 있었냐는 겁니다. 그들이 큰 죄를 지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거역했습니까? 그렇지 않죠. 오히려 지금 24절에서 <clears throat> 제자들이 겪고 있는 고통의 원인은 22절과 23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서 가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제자들이 왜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되었죠? 왜 고난을 겪게 되었죠? 예수님께서 재촉하셨고 그들을 보내셨기 때문에요. 다른 말로 해보면 예수님께서 재촉만 하지 않았어도, 또 제자들이 그렇게 재촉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지만 않았어도 이 풍랑으로 말미암은 고난은 겪지 않아도 될 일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굳이 예수님이 가라고 하셔서 이것이 너희가 해야 될 일이라고 말씀하셨고 그 말씀에 굳이 순종했더니 그 순종의 결과가 예상치 못하게 형통이 아니라, 평안함이 아니라 고통으로, 고난으로 그들에게 다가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것이 비단 베드로와 제자들에게만 일어난 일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런 일은 예수님 믿고 나 그분의 뜻대로 살 거야, 내겐 믿음밖에 없어, 나는 주님 아니면 살 수 없어 라고 고백하는 이들에게 동일하게 그 말씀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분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사업에 실패도 하고, 예수님을 믿지만 불치병이 걸리기도 하고, 예수님 믿기도 하지만 죽고 싶을 때도 있고, 예수님을 믿지만 내 기대와 다른 일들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일어나기도 하고, 이것이 우리들의 삶에 너무나 자연스럽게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런 힘든 일이 일어나고 있을 때 예수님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어지는 말씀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셨습니까? 오지 않으셨습니까? 오셨죠. 그런데 언제 오셨느냐? 25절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몇 시에 왔느냐? 밤 사경에. 밤 사경에. 여러분, 제자들이 언제부터 고통을 겪었어요? 저녁에 해가 지기 전에 재촉해서 떠났어요.
그러니까 저녁에 떠났는데 예수님이 언제 오셨냐면 밤 사경에 오셨어요. 밤 사경은 일반적으로 새벽 3시부터 6시를 의미하거든요. 그러면 3시라고 해도 적어도 3시간 이상, 6시라고 해도 6시간 이상에서 길게는 8시간, 10시간 이상을 제자들이 고통을 겪고 있는데, 고난을 겪고 있는데, 예수님이라면 분명히 보셨는데, 우리 마태복음 나와 있지 않지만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보셨다고 하거든요. 예수님 보셨는데 빨리 오지 않으세요. 마치 우리에게 무관심한 것처럼 나는 너한테 상관없어, 사실 너한테 큰 관심 없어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나는 힘들어 죽겠는데 빨리 해결해 주면 좋겠는데 예수님이 내 삶에 너무 무관심해요. 오늘 지금 제자들이 이 풍랑을 만나고 있었던 상황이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우리는 죽겠는데 예수님 너무 평안합니다. 나는 어렵고 고난 속에서 좌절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마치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우리들의 삶에 관심이 없는 분처럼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왜 예수님이 가라고 해서 말씀에 따라갔는데 이런 일들이 제자에게 일어난 것이고, 왜 예수님은 보셨으면 빨리 오셔야지 적어도 6시간 이상, 길게는 10시간까지 그들을 고난 중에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일까요? 도대체 어떤 목적이 있어서 그렇게 하시는 걸까요? 모든 일에 목적이 있는 것처럼 고난을, 고생을 우리의 삶에 허락하시는 것 또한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사건을 보십시오. 크게는 두 가지 사건이 나타나요. 예수님 오셨어요. 근데 제자들이 물 위를 걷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서 유령이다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이 아니야, 나야, 걱정하지 마 라고 말씀하시죠. 그게 첫 번째 사건이에요. 근데 또 다른 사건이 하나 나와요. 어떤 사건이죠? 베드로가 깜짝 놀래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는 모습을 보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여기 만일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게 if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너무 놀라서 예수님이라면 저를 그렇게 할 줄로 믿습니다. 저에게 말씀만 해보세요. 원래 베드로 성격이 급하잖아요. 다혈질이잖아요. 막 나서서 그렇게 주님 앞에 요청을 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와라. 그래서 갔더니 물 위를 걷다가 파도를 보고 놀라서 물에 빠졌고, 예수님 건져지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라고 말씀하세요. 이 두 사건이 이 고난의 현장에 나타났던 사건이에요.
오늘 우리는 그 두 사건을 깊이 있게 살펴보지는 않으려고 그래요, 시간 관계상. 그런데 이 두 사건을 그 자리에서 경험하고 나서 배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뭐라고 말씀하죠? 오늘 본문 말씀 33절, 32절과 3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배에 함께 오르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뭐라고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이 사건을 다 겪고 나서 고난 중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 삶의 문제를, 풍랑을 잔잔하게 하셨던 그 모습을 보면서 결국 이 제자들이 입술에 어떤 고백을 듣길 원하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듣기 위해서, 아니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명확하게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이 고난은 필수 과목이었다는 것이죠. 만약 이 고난의 과정이 없었다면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란 사실을 이 풍랑에서 있었던 고난을 통해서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더 깊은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처음에는 나한테 무관심한 하나님만 보게 되고, 내가 그렇게 기도해도 내 기도를 듣지 않는, 마치 귀에 다른 헤드폰을 끼고 있는 것 같이 있는 하나님만을 보게 만들지만, 그 고난을 통해서, 깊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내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신지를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만약 고난을 겪지 않았다면 어쩌면 몰랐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배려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겪어본 사람은 고난 겪는 것이 내게 유익했습니다 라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시편 119편 71절 말씀 기억하십니까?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나 고난당해서 죽고 싶었는데, 나 다시는 그거 기억하고 싶진 않았는데 돌아보면 그 시간이 내 삶에 꼭 필요했어.
왜 고난당한 것이 유익입니까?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을 겪고 나니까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깨닫고 나서, 그래, 내가 고난을 겪지 않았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차마 경험할 수 없었을 텐데, 미처 경험할 수 없었을 텐데, 다시는 기억하고 싶지 않지만 이 고난이 나의 믿음을 한 단계 깊게 만들었고, 이 고난이 나로 하여금 고난을 겪지 않았으면 알 수 없었던 하나님의 또 다른 면모를 보게 했구나. 그러니 다른 사람은 알 수 없는 하나님은 나를 경험한 거야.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었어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실제로 고린도후서 12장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 뭐라 그래요? 하나님 앞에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대요. 우린 산술적으로 세 번 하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생각하지만 성경에서 원래 3, 7, 10, 12, 100 이런 숫자들은 완전 수잖아요. 계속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분명한 기도에 대한 응답을 주실 때까지 기도했다는 거예요. 뭐예요? 내 몸에 사단의 가시, 육체의 가시가 있었다는 거죠. 그 육체가 사단의 가시라고 육체의 가시라고 느껴질 정도였다면 얼마나 아팠겠어요? 간질이라고도 말하고 학자 따라서는 안질이라고 말하고 많은 학자들이 안질이라고 추정을 하죠. 왜냐하면 예수님을 보면서 큰 불빛이 있었잖아요. 그때 아마 시신경이 다쳤을 것이다. 제가 이번에 눈으로 많이 아팠었기 때문에 그 사도 바울이 그 눈을 위해서 기도한 게 이해가 돼요. 저는 제가 평생 앞을 못 볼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돼요. 근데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무려 세 번이나 기도했는데 하나님 고쳐주셨어요? 안 고쳐주셨어요? 안 고쳐주셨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래요? 에이, 하나님 나빠요 라고 하지 않죠. 오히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나를 약하게 하는 그 하나님이 나를 통해 강하게 일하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나는 여전히 약한데, 나는 여전히 내 인생을 만족스럽게 살지 못하는데 오히려 그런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또 다른 면모를 발견하잖아요. 이는 내가 약할 때 그는 곧 강하심이라. 누군가 저에게 목사님, 이 힘든 시간을 또 보내시겠습니까? 라고 말하면 아, 그러고 싶진 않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이렇게 지나고 나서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것들이 볼 수 있게 되고 이런 고통스러운 과정을 통해서 깨달을 수 없었던 하나님의 면모를 알게 되고 왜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행하실까를 깨닫고 나니까 그래, 내가 그렇게 죽을 게 아니라면 한 번 더 겪어도 괜찮겠다. 왜냐하면 그렇게 아프기 전에는 도무지 알 수 없었던, 아무리 말해도 이해가 안 되었던 하나님을 알게 되고 성도들의 아픔을 알게 되니까 그게 비록 아프지만 고난이 유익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감당할 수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OM 선교회라고 있어요. 거기에 스톰 크롬리라는 선교사님은 너무 진실하고 또 그분의 남편도 목회를 하셨어요. 정말 하나님을 많이 사랑했는데 그 가정에 자녀가 셋이 있었거든요. 세 자녀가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첫째 아이는 4살 때 백혈병으로 떠나게 되고, 둘째 아이와 셋째 아이는 둘이 같이 차를 타고 가다가 둘째가 18살, 셋째가 16살에 한날같이 사고로 세상을 떠나게 되고, 자녀가 한 명도 아니고 세 명이 먼저 세상을 떠난 고통이 얼마나 큰지 결코 쉽지 않았어요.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이제 의지할 대상이 누구겠어요? 남편밖에 없는 거예요. 남편 또는 하나님께서 임파선 호지킨이란 병을 주셨고 결국은 앓다가 세상을 떠나게 되었어요. 자녀 셋도 다 세상을 떠나게 되고 남편도 떠나게 되고 혼자 남은 거죠. 어지간한 사람 같으면 하나님 원망하면서 하나님 나쁘다고, 내가 뭘 잘못했냐고, 나 선교 열심히 한 것밖에 없다고, 내 평생 사명으로 삼고 그거밖에 한 거 없다고 그렇게 말도 할 수 있을 텐데, 아니 어쩌면 하나님을 떠나버릴 수도 있을 텐데, 제가 최근에 지금 머리를 깎았잖아요, 그렇죠? 머리를 깎으러 갔어요. 갔는데 그 사장님이 저한테 묻더라고요. 오빠가 돌아가신 지 49재가 되었는데 그 언니죠. 그러니까 오빠의 부인이 49재 정말 남편이 너무 착했대요. 가정에도 성실했고 누가 봐도 호인이었대요. 근데 갑작스럽게 다른 병으로 간단하게 병원에 갔는데 그날 세상을 떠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했대요. 제가 머리 깎으러 갔던 곳은 저희 전도 대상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안 믿어요. 근데 그 언니는 권사님이시래요. 근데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고. 도대체 하나님이 왜 도대체 나한테 이런 일을 하는지 모르겠다고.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다 그래요. 하물며 이 선교사님은 어떻겠어요? 남편뿐만 아니라 세 자녀가 다 떠났으니 하나님을 떠나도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녀는 홀홀 혈혈단신으로 대만 선교사로 파송해서 혼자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녀에게 불행이 또 찾아와요. 57살 되던 때에 흉악범들에게 성추행을 당하는 거예요. 여자로서는 겪을 수 없고 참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게 되죠. 근데 그것을 공개해요. 사람들한테 말하고 글로 쓰는 거예요. 사람들이 물어봐요. 선교사님은 여자로서 그렇게 수치스러운 일을 당했는데 그걸 살짝 숨기고 다른 이야기만 써도 되는데 왜 굳이 그걸 쓰시는 겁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 고통을 통해서 내가 너무너무 귀한 진리를 깨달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다 그래요. 그분이 직접 쓴 글인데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위로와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죽어가는 아들을 품에 안고 몸부림치던 밤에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나를 찾아오셨습니다. 남편이 수만 번 들이마시기 위해 죽을 힘을 다해야 했던 그 밤에도 하나님은 내게 찾아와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분의 말씀이 나의 비통함을 치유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환난을 당하고 나니 평소 건강할 때 상투적으로 들리던 성경 말씀 하나하나가 결코 거짓이 아니고 진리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흑암을 비추는 빛이었습니다. 마른 입술을 적시는 생수였습니다. 연약한 자의 손에 들려주시는 지팡이였습니다. 하나님은 환난 당한 나에게 말씀으로 응답하셨습니다. 남편과 자녀를 데려가시고 다시 돌려주시지는 않으셨지만 말씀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만약 이런 고통이 없었다면 경험할 수 없었던, 물론 이런 이야기를 듣고 나면 목사님 그래도 이런 고통도 없이도 그렇게 깨달을 수 있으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에게 아픔을, 고난을, 고생길을 열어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떨어져 살게 되면, 아니 어떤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풍랑이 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믿음대로 살지 않았다면 어쩌면 풍랑이 없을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그럴 경우 고통을, 고난을, 풍랑을 잠잠케 하신 하나님은 경험하지 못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진짜 축복은 아무런 고통 없이 편안하게 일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나의 삶으로 직접 체험하고 받아들이는 것에 있습니다. 물론 그 과정 중에 너무 힘들어요. 절대 이런 일이 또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왜 나한테만 그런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원석을 가공해서 보석을 만들고 다이아몬드를 만들듯 그런 고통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 우리를 믿음의 다이아몬드로 우리를 바꿔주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고통스러운 삶의 현실이 우리를 휘감고 있다 할지라도 너무 그것 때문에 여러분의 삶을 포기하거나 그것 때문에 믿음을 떠나지 말길 바랍니다. 오히려 그런 과정을 통해 내가 무엇을 깨닫길 원하시고 나의 삶에 어떤 교훈을 주길 원하시고 또 이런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어떤 면을 내가 발견할 수 있을지를 믿음으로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성장시키게 될 것이고, 그것이 여러분에게 또 다른 삶의 믿음의 고백과 간증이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아무 고난 없이 평안하게 잔잔한 파도에서 그 안에 나오는 풍부한 풍성한 해산물을 먹고 살아가고 싶지만 인생은 풍랑이 불 수밖에 없고 우리를 죽일 듯이 삼켜드는 풍랑 속에서 고통을 당하고 고생하고 때로는 죽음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평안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보다 고통스럽지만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은혜, 그 기쁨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도와주셔서 이 어려운 시간 믿음으로 잘 이겨내게 도와주시고 이것이 우리 믿음을 더욱더 탄탄하게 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 은혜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중에 그 고난 중에 살아가고 있는 성도가 있다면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눈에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